이천십구 년 새롭게 시작될 이연 에프엔씨의 오송 스마트 팩토리의 역사는 천구백팔십이 년 처음 설렁탕 육수를 떠낸 부천의 조그마한 아홉 평의 감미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맛은 정직하다는 믿음이 빚어낸 감미옥의 깊은 맛이 이제는 변함없는 맛을 지켜온 설렁탕 육수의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새로운 음식 문화를 만들고 이끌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미옥에서 시작된 그 노력은 한촌설렁탕과 육수당이라는 브랜드로, 그리고 외식 프랜차이즈 영역을 넘어 식품 제조 유통 영역으로 발돋움하는 종합식품 기업으로서의 시작을 오송 스마트 팩토리에서 새롭게 시작합니다. 백 년을 이어가고 변함없는 맛을 위해 이연 에프엔씨는 세 가지 철학을 지킵니다. 하나, 백 퍼센트 순수함을 고집하는 육수의 철학. 둘, 까다로운 기준으로 선정하는 식재료의 철학. 셋, 과거의 전통을 현재의 맛으로 해석하는 계승의 철학이 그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철학을 담은 이연 에프엔씨의 맛을 더 널리, 더 많이 전파하기 위해 생산과 연구의 거점 시설로, 직원들의 일터이자 사교의 장으로, 그리고 가맹 점주들을 위한 교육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설을 모두 갖춘 복합 공간이 필요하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이연 에프엔씨는 과감한 투자로 충북 오송 바이오폴리스 지구 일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대지 위에 스마트형 식품 제조 공장을 완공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와 혁신, 융합의 공간에서 신선한 원물과 식재료를 가지고 완벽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모든 해썹 공정 과정을 준수하며 연구소의 제품 및 메뉴 개발을 통해 백 년 기업이 되기 위한 열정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오송 스마트 팩토리에는 생산시설 이외 사무동을 별도로 만들어 직원과 점주, 그리고 고객 간의 소통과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공간을 구성했습니다. 일 층 다목적 공간은 건물 전체 동선을 연결하는 역할 이외에도 공연과 강연, 직원 워크샵 등의 문화, 예술적인 융합 공간으로 구성하였고, 이 층은 게임방과 노래방, 안마의자방 등의 직원 휴식시설과 각종 실습 및 교육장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공간 활용을 한 것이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삼 층은 쾌적한 연구와 열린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산업시설 건축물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고자 구성했습니다. 이 모든 공간이 이연 에프엔씨의 오송 스마트 팩토리 곳곳에 자리 잡아 소통과 효율의 시너지로 더 큰 미래를 그려나갑니다. 백 년 역사를 간직할 전통, 그 정직한 맛, 한 그릇에 담긴 정성, 고객을 위한 최고의 가치와 행복을 추구하는 이연 에프엔씨가 되겠습니다.